안녕하세요. 이한식입니다. 삼월 십삼일 날 눈이 이렇게 많이 왔네요. 아마 사람들이 봐도 잘 안 믿을걸요. 삼월 십삼일 날에 무슨 이렇게 눈이 왔나. 지금 이제 동생 밭에 예, 포크레인 이렇게 보이시죠? 어, 배수로 이렇게 관을 묻으러 왔어요. 사과나무에는 이렇게 이제 배수로를 관을 이렇게 쭉 묻어줘야 돼요. 그래서 눈은 왔는데 추워서 손도 시렵고 아, 조금 걱정이 되네요. 포크레인 장비는 불러놓고 일은 확인을 해야 되겠죠. 어, 커피 한 잔 먹는 사이에 제가 이제 그냥 동영상을 이렇게 한번 찍어봤어요. 삼월 달에 눈 오는 장면. 어차피 오늘 동생 일을 좀 도와줘야 되니까 최선을 다해서 그동안에 또 배운 기술도 있고 해서 같이 좀 해야죠. 이게 저 끝까지가 어, 거의 한 백, 한 이십, 이십 미터? 평수로는 한 이천백 평이라고 그러네. 이천백 평. 그 이제 동생이 여기다가 이제 사과 농사 지으려고 이렇게 이제 기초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이 사과나무는 이 강조를, 누차 강조를 해도 파이프를 묻어줘야 돼요. 파이프. 이렇게 파이프 다 묻고 작업하고 있죠. 이제 파이프 이제 묻는 과정입니다. 이제 묻어야 돼요. 이렇게 묻고 있죠. 삼월 달에 이렇게 눈 오는 것도 예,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또 고산지대다 보니까 그런가. 저 앞쪽으로 참 경치가 멋있죠.
하늘에는 구름도 보이고요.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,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